마태복음 23장 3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의로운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죽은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이 사가랴에 대해 세 가지 견해가 존재합니다. 첫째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사가랴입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여호야다입니다. 둘째는 요세푸스가 언급한 바룩의 아들 사가랴입니다. 하지만 시기가 맞지 않습니다. 셋째는 제사장 사가랴, 곧 세례 요한의 아버지라는 견해입니다. 저는 위의 세 가지 해석을 배제하고 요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사가랴의 피는 사가랴와 그의 아들 요한을 포함해 사용됩니다. 예수님은 이미 아벨의 피를 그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변화산 이후 요한의 죽음을 자신의 고난과 직접 연결하십니다. 엘리야가 왔으되 사람들이 임의로 대우하였다. 인자도 이와 같이 고난을 받으리라. 역사적으로 요한을 죽인 이는 헤롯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너희가 죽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직은 헤롯에 의해 매매되었고 안나스와 가야바는 돈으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가짜 제사장들은 진짜 제사장의 죽음을 방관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레위 지파 아론의 혈통으로 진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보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이는 제사장이 제단에 올릴 제물을 확인하고 어린 양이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요한은 헤롯의 감옥에서 참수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이셨고 십자가는 어린 양을 올리는 진짜 제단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한은 성전과 제단 사이에 죽은 것이 맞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었고 제사장으로서 자신의 책무를 다하다가 죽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을 잊지 않으셨습니다.